됨. 사역보다 기도가 먼저임. 기도 없는 일은 절반은 마귀 일. 갈 2시 20분. 빌 1시 20분 20일. 죽음의 연합 오직 그리스도만 존귀케 하라. 우리가 살든지 죽든지 그리스도만 존귀하게 되면 됨. 자아, 뜻, 의지, 견해가 모두 죽어야 함. 지, 정, 애 죽이기. 그리스도의 뜻, 의지, 견해 앞에 내 뜻, 의지, 견해가 죽어야 함. 고우 4시 10분 10일. 우리 산자지, 정. 죽음에 넘기움. 우리의 지정의를 죽음에 넘겨야 함. 3대 기관, 지정의를 죽음에 넘기는 자에게는 부활의 연합이 나타남. 내 쪽에서 보면 이것, 내 뜻, 내 의지, 내 견해가 생명임. 자아의 생명. 내 자아의 생명을 죽이는 것이 내 쪽에서는 존재 의미가 없어지는 것 같아서 어려움. 그러나 뜻, 의지, 견해를 죽음에 넘겨야 부활의 연합이 나타나. 죽음의 연합도 내가 죽으려 하면 안 됨. 나는 죽을 힘이 없음. 죽는 것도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라 성령의 힘으로 됨. 내가 인내심으로 참는 것 자체도 자아임. 이 3대 기관도 성령의 힘으로 죽는 것임. EX. 사람이 천천히 흐르는 물에 뛰어들면 처음에는 사람이 수영하여 물의 의지를 이김. 시간이 흐르면 사람이 힘이 빠지고 힘을 못 쓰게 됨. 인간의 의지가 죽으면 시체가 물의 의지에 따라 같이 움직이게 돼 있음. 성령 받으면 순간적으로는 내 뜻, 의지, 견해를 내세우지만 성령 안에 있으면 결국은 인간의 뜻, 의지, 견해가 서서히 죽고 결국 시체가 되어버림. 결국 하나님의 성령의 의지대로 가게 됨. 성령이 이끄는 대로 가게 됨. 죽음의 연합은 수동적인 것 방향으로만 역사하는 게 아니라 능동적 방향으로도 역사함. 수동적, 성령이 하라는데 안 하는 것도 덜 죽은 것, 하지 말라는데 하는 것도 덜 죽은 것. 죽음의 연합을 우리가 애쓰고 힘써서 되는 것만 있는 게 아님. 탄생의 연합, 고난의 연합도 내 의지로 힘들게 된 것이 아니라 나도 모르게 즐겁게 넘어간 것과 같이 죽음의 연합도 능동적으로 되어짐. 죽음의 연합이 힘들다고 생각하는 것은 죽음의 연합을 수동적으로 생각하기 때문. 내가 나를 죽이려고 하면 그 자체가 힘듦, 실패. 하나님께 맡겨야 함. 죽음의 연합을 내가 하려고 하지 말고 성령께 맡기라.
부부는 서로가 훈련, 시험의 도구임. 서로 스스로를 죽여야 함. 마귀의 뜻 의지, 견해. 내 뜻 의지, 견해. 아버지의 뜻 의지, 견해. 뜻, 의지, 견해를 아버지의 뜻 앞에 넘기자. 12시 20분 25. 생명을 사랑하는 자, 자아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는 대상 헬라인 오명절날 이 말씀을 하심. 무교절. 성경을 볼 때 명절에 나오는 것 그 명절에 대한 말씀임. 무교절에 관한 말씀임. 죽음 능력. 대상 헬라인 합리주의. 고전 1시 22분 23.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한 알의 미리. 무교절의 한 말씀, 죽음에 대한 비유적 말씀. 예수님이 죽음으로 인해 많은 사람이 구원받는다는 뜻. 자기의 생명을 잃어버린 자는 얻으리라. 자기의 자아가 죽으면 살리라는 말. EX. 화낼 자리에서 화 안 내는 것도 덜 죽은 것이지만 기뻐해야 할 자리에서 안 기뻐하는 것도 덜 죽은 것임. 능동적으로 죽어야 함. 하나님은 본인이 알든지 모르든지 복음의 7대 연합과 연합된 자를 쓰심. 금식하고 열심히 노력한다고 쓰시는 것이 아님. 별표, 롬 8, 7에서 11. 부활의 연합. 4, 58, 11. 물된 동산. 영이 부활한 사람은 항상 그 영이 물된 동산과 같음. 세상이 그 사람에게 영향을 주지 못함. 영이 부활한 사람 특징. 1. 주일이 너무 기다려짐. 2. 무시로 기도함. 3. 말씀이 꿀처럼 달콤함. 4. 만나는 사람마다 복음을 전함. 모든 대화 주제가 예수. 5. 믿음의 형제자매를 만나면 반가움. 6. 목사님이 너무 좋아짐. 찬양. 예수 사랑 믿는 자복었네. 부활의 역사. 영이 부활하면 가정의 부활, 자녀의 부활, 사업의 부활, 물질, 사역의 부활, 최후의 부활, 몸의 부활, 천년왕국의 부활. 롬 8시 11분. 그리스도의 영이 사람 안에 들어오는 것. 부활의 연합. 승천의 연합.